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미국 엘에이 우리방송 서울특파원 정우주입니다. 지난 토요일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됐습니다. 하지만 헌재의 탄핵 심판의 결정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여당은 공수처장을 형사 고발했고 야당 또한 검찰총장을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는 연쇄 탄핵에 이은 고발의 총성과 함께 탄핵 찬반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박찬종 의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탄핵 정국을 맞이해서 헌재 사법부의 절차와 법의 위반 문제를 통해 사법부가 신뢰성과 공정성을 잃은 것 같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됐습니다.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난 금요일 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에 대한 공수처가 이 서부지방법원의 영장 청구에서 발부된 구속영장에서 구속된 그 구속이 적법 절차를 어겼다고 하는 이유로 구속을 취소하라는 결정이 났지요.
예.
그래가지고 검찰이 그 한 스물 시간 지나서 이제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이제 석방해가 이제 서울구치소에서 윤 대통령 풀려나 관저로 돌아갔습니다.
예.
그 이번에 서울지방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 그것이 예, 앞으로 있을 헌법재판소의 윤 대통령 탄핵 결정에 있어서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론을 내릴까에 많은 영향을 줄 것이다. 뭐 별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이런 논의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인 의견으로 그 석방 취소 결정이 헌법재판소의 심리와 그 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왜 그런가 하면 어, 서울, 서울지방법원의 구속 취소의 이유가 첫째로 대통령의 내란 혐의에 대한 수사권은 공수처에 없다.
예.
없는데도 공수처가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수사를 해가 구속영장을 청구해갖고 구속영장을 서부지방법원에서 전속관할이 아닌 서부지방법원에서 발부받은 것은 그 법과 절차를 위반한 것이다 라는 게 첫째.
예. 예.
둘째로는 피의자를 구속했을 때는 날짜로 따지지 말고 구속된 시간으로 따져서 열흘, 그러니까 이백사십 시간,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것이 정당하다.
예. 예.
그런 이유로 구속 취소 결정을 했는데, 구속기간 따지는 거, 물론 그렇게 따지는 거 이번에 아주 원칙을 잘 정했어요.
예.
그런데 그보다도 에, 대통령에 대한 내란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절차를 위반해서 전속관할이 아닌데서 구속영장을 발부받았다 하는 거예요.
예.
요 절차에 문제가 있다고 구속 취소를 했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소의 심리와 결론에 이걸 결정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예. 예.
우선 예, 헌법재판소가 공수처에서 수사한 수사 기록의 사본을 송부받아 갖고 지금 심리에 이걸 이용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공수처는 수사권이 없는데 대통령 거기서 조사한 걸 헌법재판소가 그것도 원본이 아닌 사본을 송부받아가 그게 심리의 자료를 삼고 있다 하는 거.
예. 예.
이제 예를 들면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이 전부 이번 중앙지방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문에 의해서 헌법재판소의 심리 과정도 어, 헌법재판소 법과 형사소송법을 위반한다 하는 것을 거기에서 암시하는 게 아니라 그걸 사실상 지적한 거나 마찬가지지.
예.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는 변론 지금 심리 재개를 해야 할 어, 경우에 해당하고, 그래서 나는 이 엘에이 우리 방송을 통해 가지고 헌법재판소는 마땅히 이게 헌법재판소 법도 위반하고 헌법도 위반하고 절차와 구성 전부가 위반되니까 대통령 탄핵은 기각돼야 된다고 내가 두 차례 얘기했지 아마 정혜가 기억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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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이번 그 지난 금요일 중앙지방법원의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으로 더 결정적으로 이건 기각돼야 된다.
예.
그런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그 다음에 정행카가 물은 게 두 번째 질문이 뭐였지요?
의원님, 그 헌법재판소가 소추 동일성 없는 내란죄 청일에는 당연히 불허해야 되고 각하 결정을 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래도 계속 변론을 진행을 해서 결국 지금 탄핵 심판의 어, 결심이 삼월 중이나 말에 나올 것 같습니다. 계속 이런 사태에 대해서 국론이 분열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태에 대한 책임이 결국 종북 주사파와 지역감정 등 여러 가지로 이유로 국론이 분열되어 있는데 근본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아주 심각한 국론 분열 상태에 들어갔지요.
예,
뭐, 그, 그, 시기적으로 따지면 이십일 대 국회 후반부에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가 되고 대통령 후보가 되고 대통령 선거에 나오고 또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완전히 민주당을 장악해가 다수당을 만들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십이 대 국회 임기 팔 개월 오는 사이에 탄핵 발의한 게 지금 스물아홉 건, 그 중에 열세 건이 의결돼 가지고 어, 헌법재판소에 넘겨졌는데 헌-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결정한 거 전부 기각됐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헌정사상 이런 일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십팔 년 국회가 열린 이래에 탄핵이라는 게 손가락 꼽을 정도로 발의가 됐는데 이건 도대체 뭐 스물아홉 건. 그 이번에도 검찰총장이 에, 금요일 날 중앙지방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은 부당하니까 구속을 취소하라는 결정을 때에 따라서 석방 지휘를 했다 그래갖고 검찰총장까지 지금 서른 번째 탄핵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위기 아래서 국론은 계속 분열되기 시작했고 그것이 십이월 삼일 윤 대통령의 계엄 발동과 거기에 따르는 체포영장 발부, 구속영장 발부, 결국은 구속 취소 이런 사태를 겪으면서 지난 삼 개월 동안에 국론 분열이 아주 심각하게 양극화돼 있- 있거든.
예. 예. 예.
근데 뭐 여론조사 기관도 뭐 많고 그러니까 그중에 뭐 믿을 수 있는지 뭐 못 믿을지 몰라도 대체로 보면 다, 그러함에도 대통령의 탄핵을 찬성하는 것과 반대하는 여론이 거의 비슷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는 여론이 조금씩 높게 나오고 하는 이런 정도로 아주 그 심각하게 국론 분열되어 있는데 누구 말 맞다나 탄핵 찬성, 탄핵 반대 또는 대통령의 구속 또는 구속 취소 그 여론의 찬성 반대 차이가 일 퍼센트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일 퍼센트.
예.
대통령이 당선될 때 영 점 칠삼 퍼센트였거든.
예.
그 일 퍼센트 차이 돼, 그지?
예.
그러니까 탄핵 찬성이 오십 퍼센트, 반대가 사십구 퍼센트 또는 찬성이 오십, 반대가 사십구.
예.
뭐 이런 거 아니냐.
예.
광장에 모이는 머릿수로 따지면 탄핵 반대가 압도적인데 실제로는 거기 광장에 나오지 않는 다른 이런 뭐 민심이나 이런 걸 하면 이게 국론 분열이 거의 절반 정도로 쪼개졌지 않느냐.
예. 예.
이런 심각한 지경에 이르는데 그 원인과 과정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제가 오늘은 이걸 앞으로 몇 차례 나누어 말씀드리기로 하는 전제 아래서 오늘은 간단히 두 가지 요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예.
하나는 이 찬성 반대의 이 바탕에는 지역, 지역 분열이라는 게 있어요.
예.
지역 분열, 지역 감정.
예.
그게 뭔가 하면 경상도 전라도야. 경상도, 전라도.
아, 예.
그래서 경상도 쪽은 국민의힘당을 지지하는 쪽이 압도적으로 많고, 전라도 쪽 민심은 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강도가 높다.
예. 예.
강도가 높다.
예.
그런데 그게, 에, 그게 이렇게 갈리니까 무엇이 옳고 그르고 하는 건 두 번째 문제고, 그러니까 윤 대통령을 경상도에서 많이 지지했기 했고, 그리고 또 국민의힘당이 그걸 뒷받침하니까 자연히 탄핵 반대 여론이 그쪽이 높고, 그 반대편은 다른 이유로, 그 반대 이유로 또 이 전라도 쪽은 이게 찬성 여론이 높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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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지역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이게 본적지별로도 이게 그 비슷한 영향을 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에 살아도 자기가 경상도 사람이고 자기가 전라도 사람이면 지금 말한 그런 분류 기준에 따라서 이게 찬성 반대가 되는 경우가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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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이번에 새롭게 나타난 현상으로는 이십, 삼십 대는 이러한 지역 그 갈등 내지 지역 감정에서부터 이게 많이 벗어났다 하는 게 이제 증명이 되고 있긴 해요.
예. 네.
근데 이게 이 뿌리를 따진다면 박정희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이 칠십일 년에 맞붙은 대통령 선거에서 그때 경상도 전라도가 아주 분열되기 시작해가, 결정적인 것은 팔십칠 년 이 제육공화국 시작할 무렵에 디제이와이에스 김영삼, 김대중이 분열해갖고 각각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아주 결정타를 먹여버렸어.
예. 예. 예.
정통야당의 동맹군 두 사람이, 동지 두 사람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육공화국 시작돼 아 분열한 이후에 이게 거의 고착화되기 시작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지역주의다, 주의로까지 성격해서 부를 만한 일은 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정이야, 감정.
예.
이제 이런, 이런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종북 주사파에 대해서는 지금 그, 우리가 그냥 종북 주사파라고 얘기하지만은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북한의 간첩이 숫자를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예. 예.
많이 활동하고 있다.
예.
그게 최근에 에, 국가정보원이 뭐 간첩, 간첩 조사권을 완전히 경찰에 넘겼고, 그리고 어디선가 뭐 그런데도 가끔 잡히잖아요, 간첩이.
예. 예.
최근에는 청주공항 관련 간첩 사건에 징역 십오 년씩 받는 간첩이 나타나기도 시작하고, 그러니까 종북 주사파 중에 본원적인 간첩 활동을 하는 사람들까지 종북 주사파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예. 예.
다만 팔십 년대 이 전두환 정권하고 반정부 투쟁하면서 반미 자주와 반독재 민주화 주장하던 일부 학생들이 그걸 단기간 반정부 투쟁 때문에 이 감옥살이를 하고 나와가 그것을 자기의 경력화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북한의 다소 경도된 말과 행동, 그게 이제 두드러진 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 때인데 그 정권 성격이 이게 공산주의 정권이다 이렇게는 절대 볼 수가 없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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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성원들 중에 팔십 년대 학생 때 반미 자주화 운동했던 그것이 자연히 종북주사파로 비춰지기 마련이고, 그래서 그거, 그것은 자기들의 경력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포즈를 취할 뿐이지 본원적인 간첩과는 분리되어야 된다.
예. 예.
과거에 통진당 세력하고는 분리되어야 된다.
예.
그러나 그 종북주사파 세력이 지역, 지역 그 분열 감정과 결합이 되어 가지고 이게 어, 경상도 지지형의 이 국민의힘당보다는 전라도 사람들이 보는 지지형의 이게 이 민주당 쪽에 지금 내가 말하는 가벼운 주사파들이 그쪽에 많이 몰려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요인들 때문에 예를 들면 탄핵 문제, 무슨 특검 문제 이런 걸 두고는 이게 이견이 완전히 싹 갈리게 됐고, 특히 이게 민주당의 경우는 이재명 의원이 당권을 장악한 이후에는 자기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서 탄핵 남발하고 특검 남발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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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거기에 그냥 그대로 다 추종해 따라가는 이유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 공천 과정에서 완전히 자기 개인을 비난하거나 비판할 위치에 있는 사람들 완전히 제거해 버렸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심한 말하면 일당, 일, 일극체제라는 말을 하는데 일당 독재 체제를 만들어 놔 버렸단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런 현상 때문에 이 탄핵 문제나 특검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국론이 아주 극렬하게 분열되고 있다.
예.
그 제 기준으로 보면 공수처가 대통령 수사권 없어요. 내란죄 수사권 없어.
예.
그것을 영장 청구할 수 없어. 이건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안 지지하고 관계없다 이거야.
예.
그러니까 법치주의 원칙에 따라서 내가 이것을 비난하는 것이지 대통령을 내가 지지했고 지금도 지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 윤 대통령 편에 서서 내가 얘기한다. 이게 아니라고 이게.
예.
그러니까 법치주의와 이회주의가 이런 갈등 구조 때문에 이게 작동을 제대로 못하고 망가져 버렸다.
예.
거기에 오늘날 대한민국에 이게 문제가 있고 어떻게 하면 생각해보면 이거 비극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해소하는 데는 아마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예.
이게 지역 감정을 극복하는데, 그게 나 다행한 것은 이번 국면에서 이십, 삼십 대가 그런 데서 극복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 요 다음 기회에 그 극복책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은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간 이런 요소들 때문에 지금 국론 분열 현상이 심화되어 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걱정을 계속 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위원님, 지금 이제 또 삼월 중 삼월 말로 이제 계속 국론이 크게 이제 분열된 상황이 생길 것 같습니다. 어, 이 위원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